오늘은 카이스트 이제 면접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, 이제 요즘에 어, 그 카이스트 포스텍 축제 그 교류전, 카포전이라 하죠. 그거 준비하고 또 수업도 많고 과제도 많아서 정말 좀 많이 바빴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래도 한번 이거 카이스트 면접 얘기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좀 바쁘지만 그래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카이스트 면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시자면은 일단 일반 전형이 대부분이죠. 일반 전형 경쟁률이 한 오 대 일 정도 되는 것 같고, 어, 먼저 학업 역량 면접 준비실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학업 역량 면접실, 학업의 역량 면접 준비실, 그 다음에 학업의 역량 면접실. 그러니까 준비를 하고 면접을 본다 이 말이죠. 크게 이렇게 자를 수가 있어요. 보이시다시피 요렇게 자를 수가 있죠. 그러니까 학업 역량과 학업 외 역량, 그러니까 수, 수학과 영어, 인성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. 자, 이제 이거를 좀 제 개인적인 경험과 함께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시간이나 면접 방식 다 비슷하고 학업 역량 준비, 면접 준비실이 어, 저는 사십오 분이었는데 이때는 오십오 분으로 변경이 됐네요. 이 점은 십 분 정도 늘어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살펴보면 수학은 수학 일, 미적, 이, 미적분, 확통, 기하 그냥 수학 범위 다 나오고요. 고등학교는 물화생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 물리는 물리 다, 화학은 화학 다, 생명은 생명 다 나오는데 저는 물리를 선택을 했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설명을 해봅시다. 일단은 학교를 딱 가면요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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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교가 있습니다. 여기 정문이 있고요. 정문이 있으면 면접 보는 포인트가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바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 이렇게 한 이쪽에 한 이렇게 세 군데 정도 있어요. 그러면은 보통 오전 오후가 있는데 이쪽이 물, 이쪽이 화, 이쪽이 생 이런 식으로 배치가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오전 여덟 시 면접이었는데 오전 여덟 시 면접이면 오전 여덟 시 입실이죠. 오전 여덟 시 입실이면 이제 이렇게 뿔뿔뿔 갑니다. 이렇게 저 멀리 있는 이쪽에 있던 유성구청 쪽에 있는 호텔에서 아침 아홉 시, 아니 아침까지 자다가 이때 면접 시즌에는 해가 안 떠요. 한 아침 여섯 시 반쯤 되면. 그럼 그때 잠깐 나와서 이제 뭐 대충 뭘 먹고 빵 한 조각 정도 먹고 이제 해가 뜰 때쯤 일로 갑니다. 뿔뿔뿔 들어가면은 비슷하게 택시 타고 온 친구들이나 자가용을 타고 온 친구들이 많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쭉쭉 들어가면은 요 근처에 내려주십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쯤에서 그 대부분의 좀 큰 영재고나 과학고 친구들은 좀 같이 보러 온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러면 친구들 만나서 한 일곱 시 삼십 분쯤에 으쌰으쌰를 하고 각 건물로 흩어집니다. 흩어지는데 어, 문을 좀, 그러니까 안 열어줘요. 그러니까 대기실을 여덟 시 입실이면은 정말 한 일곱 시 오십오 분쯤 열어주기 때문에 문 앞에서 기다리다가 이제 우르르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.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앞에 스크린이 있고 여기 이렇게 의자가 있는 큰 이런 대강당이죠. 이런 대강당에 이렇게 줄별로 착석을 합니다. 요즘에는 방역수칙 다 지키면서 뛰어 안 낀, 안 깼습니다만 그 당시에도 뭐 한 두세 칸 정도는 뛰어 앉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뛰어앉고 그냥 기다리라고 하십니다. 그럼 기다리라고 하시면 보통 한 사람이 길어봐야 세 시간이거든요. 대기가. 그러니까 오전, 오후든. 그러니까 아침 여덟 시 입실이면 길어봐야 열한 시 삼십 분에는 면접을 보고 나와야 이제 어 그쵸. 열한 시엔 입실을 하겠죠. 열한 시에 면접을 보러 나가야 최소 열두 시 삼십 분쯤에는 이제 면접을 다 마치고 퇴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한 세 시간, 최대 세 시간 정도 기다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는 어, 한 스무 줄 정도 있었는데 이게 라인이 이렇게 스무 줄 정도 있었는데 저는 한 뒤에서 다섯 번째였나? 그래서 열 시 반쯤 좀 늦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. 그래도 한, 한 두 시간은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다리는데 그냥 잡니다. 네. 기다릴 때 별 생각이 없어요. 굉장히 좁기 때문에 어딜 가든 면접 대기실이 막 뭘 책을 본다는 거는 봐도 사실 의미가 없고요. 솔직히 말하면 이때 봐도, 네, 봐도 뭐 풀 문제는 풀고 풀 문제는 풀고 그렇기 때문에 뭐, 뭐 풀 문제는 또 안 풀리고 풀 문제는 풀고 하기 때문에 그냥 어 정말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내가 다 풀 수 있다. 이제 뭐 문제가 나올까 이러면서 그냥 머릿속으로 한번 쭉 그냥 이렇게 되감아보는 그런 것만 하면 되지 막 뭘 또 공부를 하고 기출이 이거였는데 막 이런 거. 그리고 생기부 자소서 볼 필요 없습니다. 생기부 자소서를 이때 와서 본다? 그런 마인드인 순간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이때 아침에 당일날 생기부 자소서를, 네, 그냥 당연히 알고 있겠죠. 그래서 혹시 그런 거를 챙겨볼 필요가 없이 그냥 멍 때리면서 약간 컨디션, 본인이 알 거예요. 내가 계산 실수를 안 할 컨디션이 어떤 건지를 알기 때문에 계산 실수를 안 할 컨디션을 조금 만들어 놓으면 좋습니다. 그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학업 역량 면접 준비실이 있죠. 들어갑니다. 이게 강의실이 대학 강의실이기 때문에 그냥 이래요. 그냥 구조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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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여기 뭐 한, 한 세 명씩 앉을 수 있는 각각 좀 큰 책상이고 여기 칠판이고 이게 약간 계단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은 들어갑니다. 이제 그 여기서 한 줄씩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 진행요원 그 면접관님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줄을 서서 뿔뿔뿔 갑니다. 짐을 들고 가죠. 짐을 들고 가서 뿔뿔뿔 가서 여기 가면은 입구에 여기 기다리는 의자가 있습니다. 의자에 앉아가지고 있다가 입장을 하죠. 한 팀, 그러니까 한 교실에 한 팀이 그냥 우르르 다 같이 입장을 합니다. 가방 이런 거 여기 패딩 이런 거 여기 두고 입장을 해서 앉죠. 이렇게 앉으면은 제 기억상 그 빨간 종이 하나랑 파란 종이 하나, 어, 빨간 종이 하나랑 파란 종이 하나랑 그 다음에 여기 노란 종이 하나 이렇게 세 장이 놓여 있습니다. 뒤집어서. 어, 그리고 여기 설명하는 그 글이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. 코팅이 돼 있었고 설명하는 글이 이게 뭐 학업 역량은 뭐 오십오 분이고 뭐 뭐였죠? 제시문 기반이고 과학은 이십 분 후 과학부터 시작하고 수학은 이십 분 후 수학과 영어 문제집 배부한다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십 분 후에 수학, 영어를 준다 하고 어, 그러니까 이십 분 후니까 이십 분 동안 과학을 풀고 삼십오 분 동안 아니 그러니까 카이스트에서 요- 그러니까 그냥 뭐죠? 룰은 생각한 룰은 한 삼십 분 동안 수학을 풀고 그 다음에 오 분 동안 영어를 풀어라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딱 들어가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앉아 있으면 여기 그 맨 앞에 그 시계가 있어요. 그, 그, 그 이렇게 탁탁탁탁 그 전자시계 그, 그 뭔, 뭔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 막대기 있는 그 빨간 거 착착착 뜨는 그 전자시계가 있는데 그러면 이 타이머가 이제 시간을 가리켜 주면서 이제 총 오십오 분까지 진행된다라는 것을 알려줄 겁니다. 그럼 그거 보면서 하면 되고 어, 네. 뭐, 펜 이런 건 개인 거 쓰시면 되고, 종이도 사용하면 되고, 종이 에이포 용지 주시죠. 그러면 그거에다가 이십 문제 풀고, 사실 답안지를 안 드립니다. 내가 푼 내용을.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면접은 다 말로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막 풀이를 막 완벽하게 적을 필요가 없습니다. 네, 그렇죠. 그리고 나중에 가서 말하겠지만 카이스트 면접은 답을 맞추면 됩니다. 답을 맞추면 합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문제를 잘 풀어야 된다. 문제를 한번 푸는데 먼저 과학, 과학이 제 기억상으로는 파란 종이였던 것 같습니다. 파란 종이를 이렇게 딱 받으면은 어, 물리 문제가 적혀 있었어요. 물리 문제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탁 시험지, 탁 책상, 책상이 있고 딱 파란 종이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볼펜 지우개, 그 다음에 답안지 이런 식으로 딱 세팅을 한 다음에 시작하면은 풉니다. 종이를 탁 뒤집는 순간 어 굉장히 당황스러운 그림과 함께 굉장히 문제가 길어요, 또. 아, 이거 읽어야 되는데 라는 압박감과 아, 읽고 나서 이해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 생각과 그 또 시간이 가는 문제는 풀어야 되는데 그 생각이 정말 아, 이게 참 쉽지 않아요. 네. 그래서 일단 처- 처음에 어떤 느낌이냐면 문제를 딱 뒤집습니다. 시험지를 딱 뒤집으면 이렇게 막 줄글로 돼 있거든요. 막 이상스러운 그림이 또 그려져 있어요. 딱 보면 드는 생각이 아, 일단 읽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내가 이걸 다 읽고도 이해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두 번 읽어야 될까 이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러니까 두 번 읽을까 막 겁나는 거죠. 일단은 읽어요. 그래서 읽습니다. 쭉 읽는데 그때 유체 문제가 나왔어요. 저는 유체 문제가 나왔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간 날 오전 면접에 유체 문제가 나왔겠죠. 아, 이게 좀 아, 모르겠더라고요. 어쨌든 그래서 한 이십 분, 이십 분에 물리 문제가 두 문제였는데 각각 해서 소문제가 어, 얘는 없었고 얘는 소문제가 세 개인가 있었는데 얘가 유체 문제여서 좀 어려운 문제였어요. 그래서 쭉 봅니다. 그냥 보고 있는데 어 아무튼 아무튼 못 풀겠는 거예요. 그래서 한, 한, 한 십 분 정도 풀다가 사실 뒤에 문제를 미리 봤죠. 앞에 문제를 읽고 나서 풀기 전에. 뒤에 문제는 보는데 그냥 어떻게 푸는지 보이는 거예요. 솔직히 뒤에 문제가 좀 쉬웠거든요. 뒤에 문제는 그냥 어 정말 그냥 개념만 알고, 그러니까 계산이 많이 필요 없고, 그러니까 네, 개념만 알고 그냥 이렇게 되냐 저렇게 되냐 설명만 할 수 있고 계산 조금만 하면 되는 정말 그런, 네, 개념도 약간만 사용하면 되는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려오던 기출보다는 좀 난이도가 쉬운 편에 속한다는 것을 빨리 캐치를 했고 그래서 할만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앞에 거를 시간 투자를 했습니다. 앞에 거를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투자를 했는데 안 풀리는 거예요. 안 풀리는 거예요. 안 풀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이제 조건만 대충 수식으로 적었죠. 조건만 뭐 긴 문장이 있으면은 이거는 뭐 일 번씩, 뭐 긴 문장이 있으면 이렇게 적고 이건 이 번씩 해서 조건 적었는데 이것도 뭔가 아닌 것 같고 안 풀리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헤맸어요. 사실 아 그러니까 좀 약간 그런 그 수능 특강 이런 공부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좀 뭔가 삼 점짜리 문제 중에서도 이게 약간 계산이 엄청 줄줄줄 적어야 되는 좀 뭐랄까 좀 그런 문제들 있잖아요. 약간 좀 그러니까 키포인트를 찾아서 하는 문제라기보다는 여러 조건들을 이제 말로 돼 있는 거를 수식으로 다 바꿔서 연립 엄청 하고 막 이차 방식 풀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 물리 문제들 아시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서 좀 헤맸습니다. 제가 또 계산을 잘 못하니까. 헤매고 있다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될락 말락 한 사이에 이제 과학 문제를, 뒤에 문제를 이 번 문제를 봤죠. 이 번 문제. 이 번 문제가 전기장, 자기장 문제였는데 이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쉬운 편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후다다닥 풀고 '아, 풀었다. 이거는 내가 맞췄다. 내가 맞췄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진짜 이거는 네, 그 쉬운 문제였다니까요. 그래서 답도 딱 내고 '아, 맞췄다.' 하고 앞에 문제를 보는데 남은 시간은 한 십팔 분 정도, 아니 남은 시간이 아니라 한 이 분 정도 남았죠. 수학 시험을 받기까지. 그 나는 과학보다 아니 수학보다는 과학이 자신 있는데 그것도 물리가 자신 있는데 수, 수학 문제보다 과학 문제에서 훨씬 더 점수를 잘 받아야 되는데 과학 물리부터 지금 약간 말리는 상태니 다가올 수학 시험지를 뒤집기도 무섭고 그렇다고 수학 시험지를 에 있는 문제를 수학 문제를 다 풀고 다시 물리를 볼 시간은 또 없어 보이는 거예요. 왜냐하면 영어 지문도 꽤 길어 보였거든요. 그 약간 뒤집어 있는 그 뭔가 느낌이 뒤- 굉장히 길어 보였어요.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남은 이 분 동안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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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를 쓰면서 다시 문제를 읽었는데 그때 마침 일 번, 이 번 그때 적어놓은 조건들이 보이면서 아, 이거는 이렇게 풀면은 결국에는 이 이 차 방식을 풀어라는 그런 의미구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. 정말 이때 정말 네, 극적인 순간으로 깨닫게 돼서 쭉 풀어서 답을 냈어요. 아, 답을 냈다는 게 얼마나 감동적입니까? 그래서 답을 딱 내는 순간 그 면접관님이 딱 수학 시험지를 뒤집으세요 해서 이제 빨간 종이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. 자, 정말 이 파란 종이와 빨간 종이를 넘어가는 그 사이에 정말 네. 사실 이게 굉장히 개방된 공간이었거든요. 개방된 공간이었는데 정말 그 조용한데 연필 두다다다 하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. 이게 다른 친구들 다 그래요. 근데 이제 약간 키포인트가 뭐냐면 어 일단 풀어야 됩니다, 문제를. 풀어야 되는데 조건을 잘 찾아보세요. 약간 뭔가 창의력을 바라는 문제라기보다는 그래서 그냥 그 조건을 잘 끄집어내고 그 다음에 계산을 잘해야 돼요. 연립 방식 잘 풀고 이차 방식 잘 풀고. 사실 물리에서 계산이 막 미적분이 심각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순한 그냥 계산이 중요합니다. 그런 계산을 잘 해야 되고 네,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뭔가 답이 튀어나와서 아, 해결됐다라는 것이 깨닫게 되는 순간 이제 조금 마음이 편해지는 거죠. 아, 그래도 나는 풀고 과학을 어느 정도 하고 수학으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과 함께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수학을 그렇게 조금 마음 편하게 넘어갈 수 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면접하기 전에 좀 준비해야 될 것은 뭐냐면 계산 실수하지 않도록 마인드 컨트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 어, 나 과학 진짜 다 풀고 수학으로 넘어간다. 그런 마인드로 풀되 풀되 이제 막히면은 막히면은 쉬운 것부터 하고 그 다음에 끝날 때까지 생각을 해보세요. 그 다음 끝날 때까지 생각을 해보면 뭔가 보입니다. 그래서 끙끙거리더라도 이제 쉬운 것부터 하고 다 해결해 놓고 그 다음에 어려운 것부터 차근차근, 어려운 것도 답을 못 내겠으면 푼 것까지라도 말을 잘할 수 있게 해야 돼요. 이것도 나중에 그 면접실 딱 들어가는 순간 게 중요한데, 나는 못 풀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조건과 이런 조건을 쓸 수는 있습니다라는 거를 보여줘야 이게 일, 이 점이라도 받습니다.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일단 푸는 방법과 함께 답과 함께 그 풀이에 접근하는 그런 것들도 굉장히 잘 찾아보면 아주 좋은 그 풀이가 나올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네, 그런 면에서 좀 공부를 잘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학 아니 아니 과학 면접이 이렇게 딱 이십 분이 끝나는데, 그래서 이제 수학 시험지를 뒤로 넘기죠. 수학 시험지로 뒤로 넘기는 내용은 또 다음에 또, 그러니까 지금 같은 공간인 거죠. 같은 공간에서 지금 딱 면접실의 입장에서 이십 분이 지나고 시험지를 뒤집어서 수학 시험지로 넘어가는 그 순간, 네, 그 순간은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